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일월 십이일 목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아멘. 한국 사회에 만연한 샤머니즘과 미국에서 들어온 번영신앙의 영향으로 한국, 한국 교회에 존재하는 가장 잘못된 요소는 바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위기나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이 세상에 어려움 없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마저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고난을 겪으셨습니다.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 특히 이스라엘의 가장 복된 자 중 한 명인 다윗의 삶 또한 위기와 어려움으로 가득했습니다. 성경은 그 어디에도 위기 없는 삶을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어떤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함께 하시고 힘주시는 하나님에 대해 증언합니다. 다윗을 신뢰하고 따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순간에 자신들의 문제로 인해 등을 돌리더라도 변함없이 다윗과 함께 하시고 힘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해 성경은 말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울을 피해 다윗이 안전한 곳이라고 생각했던 블레셋 땅에서조차 위험을 피할 수 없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동시에 다윗이 의지할 만하다 여겼던 블레셋의 사람들과 자신들을 따르던 백성들 모두가 위기와 어려움을 마주했을 때 얼마나 부질없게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다윗은 하나님만이 어떤 순간이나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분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우리 삶의 크고 작은 어려움을 하나님과 함께 이겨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힘주시고 능력 주심으로 용기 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이 여러분의 모든 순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다윗이 믿음으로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하였듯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어떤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이 되어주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 삶의 작은 어려움 가운데에도 주께서 함께 하시고 때에 따라 필요한 힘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오늘도 우리의 삶이 주님의 평화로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